보시면 지금 양인가요? 제가 동물 잘 몰라서 이렇게 꺼냈어요. 기껏 빠진 거 꺼냈잖아요. 이렇게 뛰어가더니 뿅 하고 들어가요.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네, 지금 이제 나나나님께서 지금 당장 수익이 없으니 자꾸 매도하고 싶은 유혹이 생기네요. 소몽님은 노잼일 때 어떻게 버티셨나요? 비슷한 얘기인데 다 지금 여러분들 사연 주시는 게 증시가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수익률이 작년같이 안 나오니까 노잼인 거예요. 자꾸 매도하고 싶다. 작년에 수익 났다가 이제 수익률 꺾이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이때 팔걸, 이런 생각도 드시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떻게 버티셨나요? 사실 앞에서 얘기도 많이 드렸는데요. 제가 재밌는 영상 잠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 영상 보이시나요? 소리는 안 납니다. 보시면 지금 양인가요? 제가 동물 잘 몰라서 이렇게 꺼냈어요. 기껏 빠진 거 꺼냈잖아요. 이렇게 뛰어가더니 뿅 하고 들어가요. 보이시죠? 다시 제자리로 들어갔습니다. 그죠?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기껏 물린 거 탈출했는데 또 어디 가서 물리는 거예요. 그런 비유하는 용도로 쓰는 건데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주식을 단타를 많이 치면 결국은 안 좋다고 느꼈던 것들이 제 개인적인 것도 있고 주변 사례들도 많이 보면은 보세요. 어떤 단타 고수가 있었어요. 근데 딱 사가지고 팔아서 수익 내고 막 단타의 고수예요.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딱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큰 돈이 물려 있으니까 아, 이거 나 본전 오면은 구조대 오면은 탈출하면 다시는 단타 안 친다 그랬어요. 근데 딱 구조대 와서 탈출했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단타 시작하시더라고요. 결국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 단타의 이 유혹을 포기하지 못하시나 봐요. 보세요. 1억 가지고 진짜 단기간에 2억인가 3억을 만드신 분이에요. 제가 2016년 17년대 봤던 분인데 그분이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2, 3억을 벌었으니까 제가 아, 이거 이제 팔아가지고 부동산 차라리 사시는 게 어떠냐, 이제 엄청난 수익률인데 안전하게 좀 분산하는 거 어떠냐 했더니 아니다, 나 3억이니까 10억까지 간다, 10억까지만 딱 벌고 나오겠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 3억까지 불린 돈을 몰빵 쳐가지고 또 단타 치다가 다 잃어가지고 이제 지금은 주식을 안 하신다는 슬픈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타의 유혹에 한번 빠지면은 약간 도박처럼 스스로를 만들어서 안 좋게 결론을 내게끔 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해서 저도 좀 단타는 웬만하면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도 자꾸 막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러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고요. 정리를 하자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매도하고 싶을 때 팔면 후회할 것 같은 주식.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앞에도 보여드렸지만 팔고 더 떨어질 줄 알고 기다렸는데 계속 오르면 그거만큼 후회되는 게 없더라고요. 주식도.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우량한 거는 올라갈 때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주식을 팔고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아니면 아유 지금 비싸지만 내가 이거 안 사면 좀 후회될 것 같다, 단기간 물리더라도 내가 안 사면 후회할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매수 매도를 판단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예를 들어서 추천은 아닌데요, 여러분 요즘 메타버스 이런 거 유행하는 거 아시나요? 증강현실, 가상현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증강현실, 뭐 가상현실 기기 점유율인데 오큘러스라는 게 페이스북이 뭐 인수한 회사죠 사실. 그래서 엄청난 점유율로 1등을 차지하고 있고 50%, 소니가 11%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 시대도 온다고 하지만 그것도 유망하고 친환경 시대도 유망할 수 있지만 그 메타버스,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 세계에 대한 성장 잠재력에 대해서 약간 공포를 느낄 정도로 엄청난 시장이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도 지금 이제 저랑 라이브로 이렇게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 얼굴 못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상현실 접속 같이 해가지고 아바타로 이렇게 캐릭터 하나씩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얼굴 보는 것처럼 대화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시대가 곧 열리고 이미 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쪽을 되게 유망하게 보고 무섭게 보는데 제가 이쪽에 CEO가 될 수 없고 가진 기술이 없으니까 내 돈을 투자해놔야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유망하게 보고 장기적으로. 그래서 딱 보는데 페이스북의 오큘러스나 소니나 이런 막 기업들, 그리고 내년에는 애플도 이 시장에 진출한대요. 지금 빠르면 내년 초에 애플이 VR, AR 혹은 뭐 혼합된 글래스를 발표한다고 하죠. 이 시장에 뛰어들 거고. 근데 그러면 이제 누가 이길까? 저는 이런 전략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다 투자할 수도 없고 누가 이길지 모르니까 제가 책에 소개한 아무나 이겨라 전략인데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유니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유니티 저도 들고 있습니다. 유니티는 저도 수익률이 2배 넘게 갔다가 본전까지 왔어요. 저도 그거 생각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언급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고통스러운 종목이에요, 유니티. 근데 더 살려고요. 제 수익률보다 내려오면 더 살려고요. 로블록스 뭐 이런 거. 그쵸? 답이 나왔습니다. 답이 나왔습니다. 차명진님, 이 VR, AR 기기 시장이 열리면 이기는 종목 대표적으로 하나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가 여기 독점적으로 들어갑니다. 페이스북이 잘 팔든 소니가 잘 팔든 애플에 누가 잘 팔든, 물론 애플은 아직 어떤 반도체를 쓸지 안 정했지만 이미 시장 점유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기기들이 잘 팔리면 잘 팔릴수록 엔비디아가 이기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냥 엔비디아를 좋아하는 편인데 추천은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엔비디아 같은 주식 좋아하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안 올라도 더 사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침 뉴스가 났죠, 여러분. 엔비디아 주식 분할한다 이런 기사 보셨어요? 이번 주에 났는데, 주식 분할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만약에 지금 엔비디아 한 주 들고 있으면 한 주가 4개로 쪼개지는 겁니다. 작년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뒤에 보여드릴게요. 애플하고 테슬라죠. 근데 6월 3일 날 투표를 합니다. 투표해서 찬성하냐 안 하냐, 당연히 찬성하겠죠. 이거 좋은 일이거든요. 주식이 더 많아지고 더 거래가 활발해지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더 투자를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한 주 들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세 주를 더 받게 됩니다. 그래서 7월 20일부터 분할된 가격에 거래가 되는데요. 보시면 엔비디아가 지금 600불입니다. 근데 이제 7월 20일자로 만약에 이 주식이 멈춰 있다면 한 주당 150불이 되는 거죠. 한 주가 150불로 싸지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엔비디아 한 주 살려면 70만 원이에요. 그러면 월급에서 생활비 떼고 뭐 이것저것 떼면 한 주 70만 원 겨우 살까 말까잖아요. 적립식으로 사기도 부담스러운 돈인데 이제 주식 분할을 해서 가격이 한 주당 150불. 그러면 뭐 물론 이것도 싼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한 주에 한 17만 원? 20만 원 안 되니까 조금 부담이 덜해졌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사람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훨씬 더 많이 사고 팔고 한번 사볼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좋은 효과가 날 수 있다. 결국은 좋은 기업들, 주주 친화적인 기업들은 이렇게 주기적으로 주식 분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적어놨지만 기업 가치와는 무관하지만 주당 가격이 저렴해서 투자자들이 몰리는 건 긍정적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주식 분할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애플 주식 분할한 걸 제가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이때 애플 주식 분할한 게 7월 30일 날 발표했어요. 4대1로. 그러니까 급등하고 그 이후에도 이제 좀 주식이 좋았던 모습이고요. 물론 뭐 돈을 잘 버니까 주식이 올랐던 거지 이것만으로 올랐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좋은 기업들, 좋은 주식들은 이렇게 주식 분할을 많이 한다 그랬는데 애플은 벌써 이번이 작년까지 5번이나 주식 분할을 했습니다. 1987년, 2000년, 2005년, 2014년, 2020년 주식 분할을 했었고 주식이 계속 오르니까 계속 주식 분할해서 싸게 싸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되고, 근데 알파벳은 주식 분할 뭐 하려나요? 이러는데 그때 한번 CEO가 나와서 주식 분할 안 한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끝까지 안 할 수는 없지 않을까. 주식 분할하면 아무래도 주가 상승에 좀 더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채팅창에도 애플 그날 하루 10% 올랐던 게 기억나네요. 맞아요. 이때 주식 분할 발표한다면은 사람들이 좀 더 좋게 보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테슬라도 이때 처음으로 주식 분할했었죠. 작년에 5대1 주식 발표를 했었습니다. 한 주를 들고 있으면 5주가 되는 거죠. 이때 급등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당 가격이 싸지면서 사람들이 좀 더 투자를 하게끔 만드는 주주 친화적 정책이 된다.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아마존 비싸니까 베조스 마인드 컨트롤에서 분할하게 하고 싶다. 그러게요. 저도 아마존 좀 주식 분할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알파벳하고. 그쵸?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요거만 하고 여러분들 얘기 잠깐 하려고 하는데, 그 채팅창에도 질문으로 인플레이션 공포를 준다고 하는데, 여러분 좋은 주식은 결국은 우상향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시장 그런 우려에 너무 염려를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좋은 주식을 사두면 진짜 결국은 제가 2016년부터 뭐 중간중간에 인플레이션 얘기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시장이 잠깐 잠깐 지금처럼 막 공포다 이랬었는데 결국은 그때 공포에 팔아서 제가 훨씬 더 후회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적인 우상향론자 이런 건 아닌데요. 너무 그것 때문에 공포를 느끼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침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엔비디아가 수요일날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를 하는데요. 어쨌든 엔비디아 같은 주식 같은 관심 있으면 실적 발표되면은 그때 한번 보시면 참 유망한 주식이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소개할게요.